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쿠키입니다. 제가 오늘 할 것은 아키네이터입니다. 첫 번째로 제가 일단 물어볼 것은 여자친구의 엄지입니다. 그죠? 맞죠? 팀, 예. 아니죠. 단소는 아니죠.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럴 겁니다, 아마. 황재현 아닐 겁니다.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래도 잘 모르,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 하하하. 아니죠, 사, 남자 아닌가? 그럴 거예요, 아마. 아니죠. 잠시만요. <clears throat> 아, 시크릿 멤버 아니죠? 코스프레 안 하죠? 아, 싫다고 좀. 안 할 겁니다. 에이핑크 맞죠?
동시공입니다.
예. Yes. No, thank you. 그러니까 아, 조용히 해. 아니요. 예. 아니요. Yes. 아니요. 모르겠습니다. 그럴 겁니다. 모르겠습니다. 아닐 겁니다. 모르겠습니다. 외국인 아닐 겁니다. 한국인 맞을 겁니다. 예. 예. 왜 언제 없었지? 예. 또 아니죠. 아니죠. 그럴 겁니다. 에이핑크 아니에요, 여자친구네. 에이핑크 아니죠. 아니죠. 미친놈? 아니요. 한 적 없죠. 아니죠. 왜 채팅? 아니요. 연예인 예. 에휴, 진짜 생각하고 있네. 아니, 뭐였죠? 아니요. 플러스 원은 안 하죠. 아닐 겁니다. 홀리 어떡해.
하하. 하하하. 나 못 찾아. <laughs> 아닐 겁니다. 제. 아니요. 그럴 겁니다, 뭐. 티알 아니죠. 모르겠습니다. 쉽게 아니죠. 음, 아닐 겁니다, 뭐. 모르겠습니다. 아닐 겁니다. 엄, 분명 몰랐어. 싸이 뮤직인데. 손 아니겠죠? 그러면 아니죠. 손나 막 그런 분들겠죠. 누나, 언니, 모르겠습니다. 음란함이요? 아니요, 제발. 무한도전에 출연한 적 없어요, 지금. 안경 아니요, 안 껴요. 에이프릴 아니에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음, 음, 아니다. 십 대 아닐 겁니다. 음, 모르겠습니다. 정확히는. 아, 아니요. 음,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Yes. 아니요? 뭐, 그렇긴데. 아, 절대 아니요. 그게 아니요. 키가 약간 그 티엘이라는 거 아닐 겁니다. 음, 모르겠습니다. 예, 그럴 겁니다. 낫겠지? 아니요. 서른 살 이상 아닐 겁니다. 아마. 걸그룹 멤버 맞죠? 신인 아니요. 이십 대 맞을 걸, 그럴 겁니다. 샤이니 아니에요. 링딩동 아니야. 고향 모르겠습니다. 오늘 밤 아니야. 피겨 관련 없죠. 에이프릴 관련 없어요. 없습니다. Oh yeah, no, oh no, oh no, yeah, no. 이거 엄지는 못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다른 거 해봅시다. 주제. 뭐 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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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잠들림 해봅시다. 잠들림. 음, 뭐지? 아닐 겁니다. 활은 아니, 아니요. 대전에 그건 모르.
아니요. 저 아니죠, 잠깐. 여왕들? 아니요. 예수 관련 없을 겁니다. 일단 말이. 응, 아니야. 얼음 속성의 마법은 사용하지 않죠. 이름 네 글자, 응, 반대야. 두 글자. 갈색 머리 그럴 겁니다. 제 매우 아니죠. 매트릭스는 아니요. 그건 있죠. 아니죠. Yes, 아마. Oh yeah! Oh yeah! 근데 이거 제가 이긴 방법 알아요. 별명 제가 알아요. 여자인가요? 제 동생을 해볼게요. 절대 못 찾아. 아니야, 제가 아는 그리고 저희 반 친구 중에 해볼게요. 그럴 겁니다. 모르겠습니다. 그것까지. 이제 아동이 아닙니다. 아니요. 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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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리, 아, 그럴 겁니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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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아니요. 음, 모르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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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니요. 아니요. 예, 아마. 예. 아니요. 예, 뭐. 예. 모르겠습니다. 음, 못 맞힐 것 같으니까 그냥 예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아는 유튜버 한 명 더 있는데 이분은 하나 그냥 하고 끝낼까? 이러면 사, 이, 그냥 사이거든요. 저 얘 못 맞춰요. 백 퍼센트. 예, 관련이죠. 유튜버긴 하니까. 네. 그럴 겁니다. 응? 그럴 겁니다. 아니요. 아무가르드. 어, 스타즈가 아니에요.
어, 아닐 겁니다. 사이니까, 예. 악어랑 관련 없죠. 통, 통, 아닐 겁니다. 아니요. 아니요. Yes. 통, 아니죠. 일단 마인크래프트 주라는 원피스, 예. 원피스 모델 주에서. 뭔 소리야? 팀의 리더입니다. 예. 하신가? 아니요. 팀 어디? 아니요. 경제와 관련, 그 꿈이다 뭐. 아니요. 관련 전혀 없죠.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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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퍼센트 못 맞춰. 대박. 아니야. 아니요. 그럴 겁니다. 뭐 관련 있겠죠? 그럴 겁니다. 그럴 겁니다. 아니죠. 결혼하지 않았으니까 아니요. 뭐야. 아니죠. 어, 싸우는 기준은 본인과 같이 살고 있지 않죠. 브이제이로 활동하고 주에서 활동하죠. 전혀 관련 없죠. 사이니까 두 글자죠. 네, 팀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니요. 갑옷은 아니요. 아니요. 인생 말이 아니죠. 인터넷 방송, 방송하죠. 형제자매 아닐 겁니다. 음, 아니요. 예. 설마. 아니죠. 넌 나 못 맞춰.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결국 못 맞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저한테 아주 thank you! 아주 나이스! 그럼 여러분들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네, 쿠키였습니다. 뿅!